멍 때리기를 하면서 떠오르는 생각이나 이제 감정이 떠오를 수가 있는데 그대로 그냥 가만히 이제 바라보는 그것이 이제 되는 경우에는 좋은 명상의 방법이 됩니다. 길을 걸으면서 나무를 볼 때 나뭇잎의 움직임을 가만히 바라보는 것도 좋은 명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몰아서 1시간 하는 것보다 매일 10분 꾸준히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의식을 단순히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방법으로 명상을 할 수 있습니다. 명상의 방법 중에는 열린 관찰 명상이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말 그대로 떠오르는 모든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 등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명상입니다. 다만 이것은 그것을 객관적으로 관찰자로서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데 처음 명상을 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은 쉽지는 않고 오히려 떠오른 생각이나 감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처음 명상을 접하는 경우는 주의 집중 명상을 권장하는데요. 말 그대로 무언가에 의식을 집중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호흡에 집중을 하여서 명상하는 방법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우리가 의식하면서 숨을 쉬지 않죠. 한번 해볼까요? 눈을 감고 코로 숨을 들이쉬고 다시 내쉬어 봅니다. 이 과정을 온전하게 느끼면서 세 번 한번 숨을 쉬어 보겠습니다. 네, 숨을 코로 들이쉬고 숨을 후 하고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쉬고 숨을 후 하고 내쉽니다. 자, 마지막 한 번 더 숨을 들이쉬고 숨을 후 하고 내쉬어 봅니다. 이번엔 한 손을 한번 복부에 두고 한 손은 가슴에 두고 호흡을 할 때 이 복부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호흡을 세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숨을 깊게 들이쉬고 숨을 후 내쉬고 네, 복부의 움직임을 한번 느껴봅니다. 한 번 더 숨을 깊게 들이쉬고 숨을 후 내쉬고 자, 마지막 한 번 숨을 깊게 들이쉬고 숨을 후 하고 내쉽니다.
네, 이렇게 의식적으로 깊은 호흡을 하는 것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키면서 정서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호흡 이외에도 여러분이 길을 걸으면서 나무를 볼 때 나뭇잎의 움직임을 가만히 바라보는 것도 좋은 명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의식이 현재에 온전히 있으면서 마치 어느 순간에는 나뭇잎과 여러분이 하나가 된 듯한 그런 느낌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맨발로 걷기를 할 수 있는 곳에서는 발바닥에 집중을 하면서 맨발 걷기 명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차를 마실 때도 차를 마시면서 차의 향기, 차를 마시는 자신의 움직임, 차를 마시면서 느껴지는 따뜻한 온도에 집중하면서 현재 깨어있기를 하는 것도 좋은 차 명상이 될 수 있습니다. 관점을 전환해서 의식을 지금 이 순간, 현재에 두면 우리의 일상의 모든 순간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명상 훈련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다양하게 진행할 수 있고 꼭 가만히 앉아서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특히 생각이 많아서 집중이 안 되는 경우는 역동적인 움직임 명상을 해보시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공처럼 몸을 움직이면서 그 움직임에 의식을 집중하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뇌과학연구원에서 개발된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뇌파진동 명상도 역동적인 움직임 명상인데요. 음악 리듬에 따라서 고개를 좌우로 흔들거나 복부를 두드리면서 전신을 빠르게 진동해서 이 전신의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해서 몸의 긴장이 완전히 풀어지고 따뜻해진 후에 자신의 몸에 집중하는 방법입니다. 명상 연구의 선구자인 하버드 의대의 허버트 벤슨 박사는 명상의 어떤 요소가 이완 반응을 유도하는 핵심 요소인지를 연구하였는데요. 그 하나는 명상 시의 정신적 장치의 존재이고 또 다른 하나는 수동적 태도입니다. 정신적 장치라는 것은 마음의 방랑, 즉 잡념이 일어났을 때 다시 의식을 현재로 가지고 오는 장치인데 이것은 반복적인 언어나 동작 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수동적인 태도는 명상을 하는 동안에 자신의 몸을 의식적으로 제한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내버려두는 태도입니다. 이런 두 가지 핵심 요소들이 갖춰졌을 때 명상에 의한 이완 반응이 효과적으로 나타나는 것인데요. 뇌파진동 명상에서도 이 두 가지 요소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복부를 두드리거나 고개를 좌우로 흔들거나 하는 것이 이 정신적 장치에 해당하는데 잡념이 생기면 이 동작을 더욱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이 멍때리기가 명상이 되는 사람도 있고 멍때리기가 이제 그냥 잡념에 빠지는 그런 이제 시간이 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멍 때리기를 하면서 가만히 있는 거죠. 이제 떠오르는 생각이나 이제 감정이 떠오를 수가 있는데 이것을 떠오르는 그대로 그냥 가만히 이제 바라보는 그것이 이제 되는 경우에는 이것이 아주 좋은 명상의 방법이 됩니다. 하지만 이 명상이 이제 많은 경험이 없거나 또는 생각이나 감정과 하나가 되는 경우, 감정이 막 이제 일어나는, 그렇게 되면은 이것이 명상이 아니라 그냥 거기에 이제 빠진 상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 시간이 끝난 다음에 더 피로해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에 따라서 이 멍 때리기가 정말 명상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지 않은 경우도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명상을 하다가 이제 호흡을 하면서 이제 잠에 들게 되는데요. 그것도 이제 좋게 하루를 마무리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얼마나 해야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연구 결과를 보면 하루에 10분에서 20분 정도만 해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집중력이 좋아지고 스트레스나 불안도 줄어드는 게 관찰이 됐는데요. 그리고 중요한 건 짧게라도 자주 하는 것인데요. 일주일에 한두 번 몰아서 1시간 하는 것보다 매일 10분 꾸준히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최소한 일주일에 3번 이상은 해주면 좋고요. 그럼 기간은 얼마나 해야 하냐라는 것인데요. 실제로 임상연구에서 8주 프로그램을 많이 사용하는데 보통 8주, 그러니까 2달 정도 꾸준히 하면 몸과 마음의 변화를 확실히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오래 3개월이나 6개월 이상 꾸준히 하면 뇌구조가 변하는 연구 결과도 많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른 근거에 기반해서 정리해드리면 하루 10분에서 20분, 주 5일, 2달 이상 이렇게 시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점차 명상을 어떻게 하는지, 의식을 어떻게 현재 가지고 오는지 익숙해지게 되면 걷거나 차를 마시는 등의 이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쉽게 명상의 기술을 적용하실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의 뇌를 훈련할 수 있게 되겠지요. 그러한 이제 훈련이 쌓여가면은 자신의 감정이 나타나거나 자신의 이제 어떤 생각, 어떤 스트레스적인 환경이 이제 있다고 하더라도 그와 그런 감정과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제 관찰자의 입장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문제 해결 능력이 더욱 향상될 수가 있다라는 의미이죠. 명상은 지금 이 순간을 깨어있게 하는 뇌의 기술입니다. 만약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현재 깨어있는 것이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명상이 그 지름길을 알려주는 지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